본 영상은 건축물 및 설계 건축사 사무소 소개 영상입니다. 부동산 매물이 아님을 알려드립니다. 설계 문의는 영상 마지막에 해당 건축사 사무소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성 전원마을 단독주택은 전원마을 단지 안에 지어진 또 다른 주택입니다. 주택은 주출입구는 전면과 분리하여 설치하여 주택 안에서의 프라이버시를 보호를 하였습니다. 전면 디자인은 사각박스 모양으로 심플함을 강조하고 지붕의 오픈 공간을 원통형을 하였습니다. 주택의 가운데에는 중정을 만들어서 휴식과 간단한 야외 활동을 할 수 있게 디자인하였습니다. 중정의 상부는 원형으로 뚫어 하늘을 바라볼 수 있도록 디자인하였습니다. 중정을 통해 주변의 자연 풍광을 조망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삶의 여유를 더했습니다. 현관을 통해 집에 들어서면 거실과 후정 그리고 긴 복도가 가장 먼저 보입니다. 좌측 거실의 벽면은 대리석으로 마감하여 세련미를 더했습니다. 거실 또한 주변 자연을 잘 조망할 수 있도록 큰 창문을 통해 개방적으로 디자인하였습니다. 우측에는 주방과 후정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후정을 통해 주방에도 충분한 채광이 이루어집니다. 후정에는 흰색 돌멩이와 나무를 심어 간결하지만 푸른 이미지를 주었습니다. 또한 조명을 설치하여 나무를 비춰 밤에는 한 폭의 그림과 같이 보입니다. 후정을 지나면 게스트룸이 나오며 게스트룸은 한식방으로 디자인하였습니다. 게스트룸의 한식문을 열면 중정이 보여 채광과 주변 조망을 게스트룸에서도 할 수 있습니다. 안쪽으로 더 들어가면 마지막으로 안방과 작은 방이 나옵니다. 안방 역시 채광과 조망을 우선시했습니다. 주택의 색채는 흰색으로 하여 언덕 위에 아름다운 하얀 집이 주변 논과 바다, 산과 어울리게 하였습니다. 주택의 정보는 다음과 같고 부산 성종합건축사사무소에서 설계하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네이버에서 더툴즈 디자인을 검색해주세요. 해당 주택 기사와 다양한 건축 디자인 자료를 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